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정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은 장민호의 격리시설에 지냈던 시절을 듣고 눈물을 흘렸다. 그렇게 많이 고생하셨는지 몰라. 정동원은 민호 삼촌한테 전화를 받고 싶지 않다. 이유는 장민호의 말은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민호는 한 기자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격리시설에서 치료를 받아야 했던 시절을 털어놨다. 장민호는 평소 삼십구 도, 사십 도까지의 고열에 시달렸고 기침과 호흡곤란이 있었다고 말했다. 체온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삼십팔 도였고 몸은 여전히 매우 피곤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깨어있을 때 종종 탑육 멤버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정동원과 통화할 때 장민호는 종종 정동원을 많이 위로해야 한다. 정동원은 장민호를 너무 걱정해서 장민호에게서 전화가 올 때마다 항상 눈에 눈물이 고였다. 인터뷰 말미에 장민호는 격리시설에서의 하루가 너무 힘들었고 다시는 그곳에 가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 이에 장민호는 모든 분들의 건강관리와 방역수칙 준수를 충고드립니다. 또한 장민호는 격리시설에서 자신을 돌봐준 의료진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다른 뉴스입니다. 정동원의 비주얼과 가창력이 눈길을 끈다. 십육 일 TV 조선 미스 미스터트롯 유튜브 채널에는 포케이 세로직캠 정동원 가을 우체국 앞에서 사랑의 콜센타 육십사 화 무편집 초고화질 세로직캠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차분하게 가을 우체국 앞에서를 열창 중인 정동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뛰어난 가창력은 팬심을 저격했다. 한편 정동원과 임태경의 가창력이 눈길을 끈다. 최근 TV 조선 미스 미스터트롯 유튜브 채널에는 무대 풀버전 정동원 임태경 비상 뽕숭아학당 오십팔 화 방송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비상을 열창하고 있는 정동원과 임태경의 모습이 담겨있다. 클린 버전 영상에서 더욱 빛나는 그들의 가창력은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한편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최신 회차에서는 탑식스가 레전드스타 군단 김원준, 배기성, 노브레인, 코요태 이영현, 임태경과 환상의 하모니가 어우러진 일도란 듀엣쇼를 개최 수요일 밤을 힐링으로 물들였다. 지난 칠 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오십팔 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삼 퍼센트를 기록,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수요일 밤을 완벽히 장악, 수요 예능 일 위의 위력을 입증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최대 규모, 최장기 프로젝트 도란도란 듀엣쇼가 베일을 벗은 가운데 탑식스와 레전드스타 군단의 화려하고 감동적인 노래가 펼쳐지면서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정동원은 칠월 십삼 일 오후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된 뽕숭아학당 비하인드 컷에서 하얀 반팔 티셔츠에 반바지를 입고 매력을 발산했다. 머리띠까지 한 정동원의 모습에서 즐거움과 설렘이 엿보인다.
정동원은 지난 이십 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집에서 찍은 구름 사진 내 인생 최고의 구름 사진이라는 글과 함께 몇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노을 지는 풍경과 구름 사이로 비친 달 등이 담겼다. 정동원은 아름답게 노을 지는 하늘 사진을 찍어 올리며 인생 최고의 구름 사진이라며 만족감을 표했다. 또한 이를 팬들과 함께 나누며 저랑 같은 시간에 사진 속 구름 본 사람 손이라는 댓글로 팬들과 소통하기도 했다. 이에 너무 예뻐요. 잘 찍었네 동원이, 동원님 손은 금손, 제 인생 최고는 동원군입니다 등 많은 댓글이 달렸다. 정동원의 남다른 팬사랑과 귀여움은 흐뭇함을 자아냈다.